우와. 이거 식감이 엄청 바삭바삭해요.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? 엄청 재밌어요. 표고버섯이 어떻게 이런 맛이 나죠? 평소에 다이어트 할 때 먹는 게 8이고 운동이 2잖아요. 근데 다이어트 하다 보면은 밋밋한 음식만 먹게 돼서 어느 날 식욕이 폭발하곤 하는데 이거는 뭔가 진짜 맛있어요. 일반 과자들은 밀가루로 만들어서 그런가 뭔가 속이 불편하고 더부룩한 느낌인데, 근데 이거는 생야채로 만들었다고 하니까 안심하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골라 먹는 재미도 있는데, 평소에 야채 안 먹는 친구들이 이거 먹으면 정말 잘 먹을 것 같아요.